자, 갑시다. 이젠 날 위협할 것도 없지. 거미도 잡았고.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 왜 또. 아, 제발, 제발, 제발. 하지마. 물에 뭐가 떠있다? 뭐지? 설마 애들 시체 밟고 건너라는 건 아니지? 하, 나 진짜다. 아우, 야, 이거 되게, 되게 동화 같은 게임이라며. 림보라는 이 게임 되게 동화 같은 게임이랬거든요? 이게 동화예요? 이게 동화냐고. 맨 처음에 나온 건 내가 생선이라고 내가, 아, 오우, 죽었다. 아, 이거 지가 와서 이렇게 또 자빠지네. 이걸 밟고 가야 되는 거구나. 아, 잠깐만. 이거 자동으로 이 단 점프 됐다. 아이. 아까 그 물에 떠있던 두 개가 이거였구나. 애들 머릿속에서 이렇게 기생충처럼 하는 거. 와, 진짜 너무 끔찍하다, 이 게임. 왜 애들 갖고 그래? 그 머리에 뭔가 달려있네. 그게 여기 웅덩이 말고 그 전 웅덩이에 제가 뭐가 둥둥 떠있는데? 이랬잖아요. 그거였어요. 아, 나 분명히 이거 지나가면은 위에서 저거 떨어질 것 같아. 저거 어떡해? 나보고 어떡하라고, 이거. 나 그냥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테스트 해야 돼? 굳이? 진짜? 아우. 잠깐만. 잠깐만. 방법을 찾은 것 같다. 여, 여, 여기는 안전하지 않나? 아니네. 미안. 밟고 바로 올라가기? 아니, 아니, 아니야. 앞에서 뭘 가져오기. 그거 같네. 앞에서 뭘 가져오기. 아씨. 아으씨. 이건 아니지. 야, 그래도. 아, 나 진짜. 아, 솔직히 이런 거라고 생각은 안 했어요. 아, 나 솔직히 시체 끌기는 아니지 않냐, 얘들아. 아, 정말 진짜. 이 게임 제작자 누구야? 어? 아, 이거 봐봐. 이건 줄 알았어. 아, 이것도 뭔데?
아, 저 애들, 아, 저 배경에 애들 막 머리에 붙어있는 채로 죽어있는 거 보니까 미칠 것 같아. 어? 이거 어떡하지? 분명히 저기 가운데에 뭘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뭐 끌고 올 게 하나도 없는데? 아이고. 어떻게 가란 거지? 달려서 점프? 이렇게? 아, 여기가 세이브구나. 아, 그럼 여기도 똑같겠지? 아, 아니네? 자, 이건 툭 튀어나온 거 보니까 됐어. 그럼 이거는 움푹 파인 데로 가야 돼? 이렇게? 와, 야, 미치겠다, 이거. 아, 이건 또 뭐야? 이게 내가 뛰어갈 수 있는 거리인가? 우와! 어어, 어어. 아, 계속 도망쳐야 되는 거구나. 세 명 다 죽을 때까지? 아, 아, 이거 잠깐 눌렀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해서, 뛰어서, 가고, 바로 돌아서, 일로 와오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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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잘못 눌렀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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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좋아. 아, 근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돼? 근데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돼? 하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으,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 이제, 이제, 아, 아, 이게 사람 미치게 만드네, 진짜. 이걸 사다리 타고 내려가야 돼? 아니면은 그냥 뛰어가야 돼? 에이, 이게 뭐야? 방송하는 걸 굉장히 오랜만에 뵈는 것 같은데, 방송은 계속하고 있었는데요. 오버워치랑 아프리카랑 같이 안 돌아가서, 예, 아프리카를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했습니다. 내가 이 줄을 잡으면 밑으로 내리면서 내가 갈리게 될 거야, 분명히. 그러니까 그건 아닐 것 같아. 그 이 밑에 수레가 있었는데 이 수레를 끌고 와봐야 돼.
혹시 모르니까 내가 넘어가서 밀어보자. 아니, 내려와봐. 어라? 어라? 이게 단데? 뭐지? 단가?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저기 위에 있는 게 그거구나. 그래서 위에 있는 걸로 저 밑에 있는 걸 막고, 아, 그렇게 가는 거구나. 아, 그런 거구나. 점프! 그래서 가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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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어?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데? 내가 최대치로 끌어당기고 난 다음에 밑에 가서 어떻게 해야 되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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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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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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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이걸 어떻게 고정을 시키지? 이걸 근데 어떻게 고정을 시키죠? 근데 이걸 어떻게 고정을 시키지? 고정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수레에 안 닿아요. 수레에 닿게 하려고 별 생쇼를 해도 안 닿는데? 그럼 이건 내린 상태고 저것도 일정량 내렸다가 어차피 천천히 내려오니까 그때 타이밍을 맞춰서 뛰어라. 타이밍을 맞춰서 뛰어라. 아, 애한테 별걸 다 시키네 진짜. 게임 제작자 이거 누구야? 게임 제작자가 누구야 이거? 아, 네, 빨랐다 빨랐다 빨랐다. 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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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야. 아우, 여유가 있으니까 더 오래 있다가 가봐야겠다. 괜히 급했네.
어, 조금 늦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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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걸 내려둔 상태에서 빠르게 저쪽 걸 잡는다. 반대편 걸 잡고, 두 번째 걸 잡고, 그걸로 내려가서 한다. 오케이. 이 로는 퍼펙트. 으아, 됐다. 좋았어. 두 번 만에 성공하더니 난 역시 재능이 있어. 아, 왜 또. 이거 뭔가 불안한데? 저건 또 뭐야? 저것도 괜히 보여준 거 아닐 거 아니야? 저 이상한 버섯. 아, 또 되게 불안하다, 이거. 아! 아! 지가 알아서 움직이는데, 이거? 우와, 이거 지가 알아서 움직이네? 오케이, 이걸 밀어. 이걸 밀어. 밀어서 위로 점프를 해서 아까 얘네가 이거 먹었거든? 점프! 그렇지! 아휴. 아휴. 아, 정말 사람 힘들게 한다, 진짜.